마그네틱입니다.
우와. 맞다, 그거 맞다.
저기 동현 씨.
예?
마그네틱 맞아요?
너무 맞습니다. 너무 맞습니다.
와.
아, 대박.
아니, 잠깐 동현 씨.
야, 이거 가사를 어떻게 나 유유유유밖에 몰라.
와.
없어요? 아니, 나는 그 30초만 보니까.
아니, 동현이 형이 안 돼. 지금 쓰고 있어, 미리. 동현이 형이 안 돼. 지금 쓰고 있어, 미리.
아, 근데 진짜 공부를 엄청 했는데.
네, 저 했어요. 얘기를 좀 들어볼게요. 어떻게 접근을 하게 됐습니까?
아니, 그냥 대기실에서 너무 할 게 없고 너무 심심해서 아, 그냥 오랜만에 노래 연습이나 해볼까 그러다 노래를 켰어요.
네. 네.
어, 그럼 1위 나오지 않을까? 1위를 들어가서 봤어요.
근데 그 가입이 돼 1분 미리 듣기밖에 안 되잖아요, 본인 거는.
아, 그래서 결제했어요, 제가.
결제했어요?
네.
결제했어요?
네, 결제했어. 처음엔 좀 짜증이 나서 결제했어요. 문제 나올 때가 어딜까 봤는데 근데 이건 나올 때가 거기밖에 없어요. 아, 이거는 정확하네요.
그러면 랩입니까, 노래입니까?
무조건 랩이 나오고요. 거기 딱 세 줄인데 길지도 않아요. 글자 수 한 27자 정도 전후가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아, 내가 대기실에 같이 있었잖아.
들었어, 옆에서.
진짜로. 동현이 형한테 기회를 줘.
진짜요? 진짜? 진짜요?
진짜 동현이 형
진짜인 것 같아, 진짜.
아, 내가 대기실에 같이 있었잖아.
편하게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진짜?
편하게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되게 지금 킹 받거든요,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예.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예.
이게 오, 이 가사 왜 있지라는 느낌이 좀 있었던 느낌이. 닥쳐! 닥쳐! 소름이다.
진짜?
공부했어? 소름이다.
I want you, like it's magnetic.
편하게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다 같이. 마그네틱은 아일린, 한해는 아이런, 으쌰.
샴페인.
Baby, I'm just trying to play cool, but I just can't hide that.
왔다, 형 왔어. 짰어.
아, 저 대충 기억난 거 쓰는데 안 될 것 같아.
이게 뭐지? 내 심장이 love that. 자꾸만 뛰어.
와, 어떻게 이 노래 나오냐 오늘 봤는데.
Like it's magnetic. Super 이끌림. Like it's magnetic. Super 이끌림. Like it's magnetic. Baby, don't say no.
자, 지금이에요. 공부한 부분.
정반대 같아 our type. 난 언제나 완전 비 소한 극이지만.
랩이 아닌데?
와, 이게 뭐야?
노래입니다.
진짜 대박이다.
자, 김동현 당황했는데 당황 안 한 척 뭔가를 써보지만 쓸 건 없네.
지금 나 못 쓰는 줄 알고 오 하는데 계속 어떻게 하면
뭔가를 써보지만 쓸 건 없네.
아니, 제가 말한 그 부분이 나왔는데 그래도 원샷은 제가 나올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인정이지. 이러면 인정.
그렇지, 이건 인정이지.
적으세요. 적으세요. 자, 넉살 갑니다.
오케이.
넉살 오픈.
맨 끝에 난 어차피.
난 어차피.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아웃 뭐 아웃. 그다음에 wanna be가 있어요. Wanna be.
I just wanna be 뭐.
아, 준호 씨 갑니다.
아, 저,
쉽지가 않습니다.
진짜 안 들리네요.
예.
아.
잠깐만요. 근데 합리적인 좀 의심이 드는 게 둘 다 I just wanna.
요거는
아, 이건 진짜
둘 다 똑같이 쓴 거야 아니면
솔직히
준호 씨
확인이
솔직히 제가 좀 봤습니다. 좀 봤습니다.
많이 보세요.
근데 이거는 그냥 인정해 주자.
많이 보세요.
안 들려도 안 들려도 어쩜 이렇게 안 들릴까요? 아.
나도 믿었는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자, 준호 씨 이거 지우세요.
예.
이거 안 됩니다. 저희.
많이 보시더라고요.
지난밖에
진한만 보신 거예요?
없어요.
진한만 들었습니다.
아, 심각합니다.
잘 못 들었어요.
자, 한해 오픈.
너무 지나서 방금 끼지만.
나는 아웃 테이크 그다음에 소름 끼치지만.
아, 소름 끼치지만.
난 완전 비 완극이지만.
많이 썼습니다, 탱고는.
아웃 타입 SN 극이지.
아,
SN 극이지.
그렇지. 마그네틱이면.
난 JYP.
O SN.
SYN 극이지만.
S극, N극을 지금 두 명이나 썼네.
그래. 그러니까 서로 약간
그러니까 안 맞는다는 거지.
마그네틱 제목은 마그네틱입니다.
S극, N극.
자, 피오 갑니다. 피오 오픈.
우와!
대박.
우와!
이거 맞지?
이거다.
그치?
이거다.
MBTI!
이거다. 이거다.
MBTI!
이거다.
근데 그리고 저는 넌 J 완전 P 서로 완전 반대처럼 그래서 S Y 완전 P.
그러니까 넌 J, 난 P.
근데 그리고 저는 J지만 들었는데 두 분 거 그러니까 S와 N이지만인 것 같아요.
넌 J. 그리고 S랑 N극.
N극이지.
와, 이거다.
이거 맞지?
이거야 이거.
그치?
이거야 이거.
넌 J 완전 P.
왜 이건 줄 알아요? 제 받쓰 띄워보세요.
왜? 키 받쓰판 오픈.
이런 걸로 띄워줘?
난제 양장피라고 들었어요.
난제 양장피.
나 그래서 이게 뭔 말이지 이래가지고.
난제 양장피.
양장피라고
난 J. 예.
이것만 풀면 오늘 두루룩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완전 P. 자,
대박이다.
넌 J 난 완전 P. 넌 J 난 완전 P. 소한 극이지만.
여러분 괜찮습니다. 왜냐? 우리에겐 김동현이 있습니다.
끝내버려 끝내버려.
지금 대기실에서 공부하고 왔어요.
평소에 했어야 되는데.
오픈!
어? 들린 게 아니고 가사에 신기한 게 NS가 있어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여기는 거의 정확하게 넌 J 나는 뭐, 넌 J 나는 P 마지막은 뭐 서로 하겠지만.
대박.
이거 대박이네요. 왜
기억을 하고 있네.
네.
우리가 지금 N극, S극이랑 JP 만약에 못 들었으면은 동현이가 완전 여기서 우리가 감동받을 텐데 아, 다 미리 나왔구나.
약간 그래서 김이 좀 예.
그래서 되게 작게 줄여놨어요. 크 넓히려고.
원래 다 줄여놨어. 다 줄여놨다가 다 넓혔어.
피오가 할 때 한 칸 넓히고 P가 할 때 한 칸 넓히고 그냥 오픈한 거예요.
다 넓혔어.
P가 할 때 한 칸 넓히고 그냥 오픈한 거예요.
다 넓히더라고 다시. 아무것도 안 썼다가.
그래도 원샷이다 원샷.
넌 J 완전 P 서로 완전 반대처럼. 그래서 근데 그리고 저는 J만 들었는데
다 들었네. 오, 진짜 잘 된다.
다 넓히더라고 다시. 아무것도 안 썼다가.
그래도 원샷이다 원샷. 그래도 원샷이다 원샷. 진짜.
원샷 왔다 왔어.
서로 안 맞고 진짜 온 것 같아요.
자, 이제 1등 얼굴을 공개합니다.
야, 이게 얼마만이야. 와.
동현이 형 가나?
형 했네 해냈네.
준비 들어갑니다. 자, 준비 들어갑니다. 1등.
무조건 동현이 형이야.
원샷.
동현 오빠다.
원샷.
자,
야, 동현이 형 가나?
자, 표정, 표정. 라바, 라바 오랜만에.
가자.
자, 오픈. 탱구입니다. 뭐? 탱구입니다. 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진짜?
야, 뭐 어떻게 썼어?
탱구입니다.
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진짜?
야, 뭐 어떻게 썼어? 한 번만 보여줘.
탱구 별게 없었는데.
탱구가 1등이에요. 탱구가 1등이에요.
와, 1등 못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감사합니다.
아니, 외웠어야 되는데 진짜 다 외울까 봐.
진짜 다 외울까 봐래. 진짜 다 외울까 봐래.
근데 그 다음 줄은 외웠는데 아.
아, 저 오빠 또 시작이네.
아니, 그 다음 줄은 예쁘잖아 그린 라이트 나오는데.
맞은 거지.
2등은 했을걸?
일단은 드릴 거 드릴게요. 보여주세요. 글자 수 24입니다.
봐봐요. 이 다음 줄은 제가 알거든요.
다음 줄 내용.
예, 다음 줄까지 넣으셔야죠.
두 번째 줄은 무조건이야.
자, 이제 내용 힌트 들어가는데 이 노래는요, 성격이 전혀 다른 소연, 준호의 이야기.
맞네.
그래.
앞부분 가사. 앞부분 가사. Baby don't say no.
Baby don't say no.
자, 뒷부분 쭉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예. 이 그녀 예쁘잖아 그린 라이트.
그녀 예쁘잖아 그린 라이트.
이런 느낌이었던
뒷부분 가사.
그래서 끌리지.
뭐야?
아니 그 뒤에
어그로 끄는 거는 어쨌든 와 1등이.
아니 그 다음에 예쁘잖아.
질린다, 질린다.
이제 안 믿는다.
그래서 끌리지.
진짜 안 믿는다 내가.
몇 번을 내가.
Baby don't say no. 그래서 끌리지. 내가 만들어 green light.
그녀 예쁘잖아. Green light.
김동현 씨.
예.
English 몇 개 정도 있어요?
자, 그래 이거라도 맞춰.
English 한 다발이 한 다발.
그러니까 몇 개?
N S J P 4개.
네 개.
6개입니다.
오.
뭐야 오빠?
6개입니다.
뭐야 오빠?
동현이 형 진짜 맞춘 게 하나도 없어. 똥이다 똥.
똥이야.
똥이다 똥.
말이 안 돼.
자, 1등 탱고 해봤어 일단 보여드릴게요. 탱고 오픈.
S와 N 극이지만 S와 N 극이지만
넌 J 나는
넌 J 난 완전 P.
이거 지금 거의 얼추 맞췄어 우리.
다 됐는데?
아니 누나 위에 떴으면 our type 막 이런 거 썼어.
Our type type.
Our type.
근데 내 곁에 같아가 뭔 말이야?
저게 내 곁에 같아가 아니라 이거 다른 거가 나올 거야, 그치?
아, 다 왔는데.
잘 안 들리나 봐 시작이.
아니 근데 정보가 없으니까 일단 가야죠 뭐.
알려야지 뭐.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있습니다. 우리 소현 씨와 준호 부부가 멋진 무대를 보여줬기 때문에 골드찬 하나를 드립니다. 골드찬 하나를 드립니다.
대박이다 대박.
대박 대박. 이거는 주셔야죠.
이러면 이거 굳이 돌아갈 필요 없지. 한 방에 하면 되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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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자,
꼴찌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다면 골드찬.
형 100% 아니에요?
꼴찌 누구야? 준호 찬! 준호 찬!
준호 찬스.
꼴등 원샷 보여주세요.
꼴찌는 꼴찌는
와. 와.
아니 한해
잠깐만, 잠깐만. 준호 씨가 꼴찌가 아니야?
한해 형 오늘 두번 다 꼴찌야?
좋다.
This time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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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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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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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잘한다, 잘한다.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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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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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don't say no.
아 이거 왜 끝까지 안 해줘?
첫 번째 같아 our type. 넌 J 난 완전 P. 소환 극이지만.
자, 적어 주셔야 되고 일단은 준호 씨는 뭐라도 하나 들었어야 됩니다.
지금 내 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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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 곁에.
자, 준호 씨.
예.
따로 들은 거 있습니까?
다른 것 같아. 다른 것 같아.
아, 다른 것 같다.
네.
같아는 진짜 들었는데.
자, 앞에 세 글자 내 곁에가 아니다.
다른 것
따다따다딴.
다른 것.
와, 들릴 때 잘 들었는데.
아하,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뭐야?
샴페인맨을 기억하십니까?
샴페인맨.
여러분.
잠깐만. 뭐야?
샴페인맨을 기억하십니까?
샴페인맨.
샴페인에 미친 남자.
이 순간을 기다린 샴페인맨.
마주왕.
지금 이제 터트리려고 지금.
터트려요, 터트려요.
가끔씩 제대로 터트린 적이 있잖아.
자, 마주왕 갑니다. 마주왕.
진짜 맞아야 돼.
자, 마주왕.
아니 제가 이제 처음 들었을 때 약간 청패태 약간 청패태 같은 그런 느낌으로 들었거든 처음에. 청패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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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청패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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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정 반대.
정반대였다.
정 반대.
정반대였다. 반대였다.
나이스. 정한해 아니고 정반대. 손에 든 잔을 위로.
정반대 좋다.
Our type이 완전 정반대인 거야.
와, 이거 맞네.
Our type이 완전 정반대.
완전 기억나요. 정확해요.
맞는 것 같아.
갑자기 정확해요.
야, 맞는 것 같아.
갑자기 기억이 나. 가사가.
기억이 나?
이제 기억이 나요. 가사집 글자 책까지 기억이 나요.
이제 끝내려고 하는데.
저 오빠는 좀 이렇게 보고 나면 기억이 나더라.
아, 근데 잠깐만. 그럼 오늘 결국 동현이 형은 또 설레발만 치고 아무것도 못한 거죠 오늘?
아니 진짜 너무 신기해요.
이제 신기하지도 않아.
저는 진짜 제 자신이 미치겠는 거예요 지금. 아니 저는 진짜 제 자신이 미치겠는 거예요 지금.
또 속았어.
아 나는 왜 맨날 이거에 왜 속지?
아이.
자,
이거 원샷 했어야 되는데.
자,
차라리 원샷이 나왔어.
이거 원샷. 원샷 아.
이대로 가요, 한해 이대로 가요.
괜찮은 것 같죠? 네.
그럴싸한데?
자, 소연 씨 정답존으로 갑니다.
그럴싸해.
소연아, 입 얼마나 큰지 한번 보여줘. 완전.
아 이게 참.
난 양심 진짜 좋아.
진짜 안 되는데.
불러 주세요.
정반대 같아 all time. 넌 J 난 완전 P. S N 그 이지마.
뮤지컬 노래만 잘하시.
잠깐만.
뮤지컬 노래만 잘하시.
감사합니다.
명성황후 부른 그분 맞아요?
이 정도면 저희 실패 떨어져요.
아니 그냥 가사만 할게요.
어느 정도 멜로디 나와야 됩니다.
아니면 저걸 명성황후 그 멜로디로 한번 불러줄 수 있어요?
약간 아니면 뮤지컬 느낌.
뮤지컬 버전 느낌으로.
뮤지컬 느낌.
아, 가능합니까?
네.
갑니다.
정반대 같아 our type. 넌 J 난 완전 P. Yes와 N극이지만. 너무 부끄럽다.
자, 결과 봅니다. 결과 봅니다. 결과! 지난주에 신동엽 씨가 저러다가 크게 다쳤거든요. 자, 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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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세요. 결과!
아, 제발.
보여주세요. 아! 결과는 어떻게?
근데 사실은 신준호 김소연 부부가 워낙 고퀄 무대를 선보여줘서 우리가 서비스로 이렇게 받았잖아.
1차 성공. 그건 맞아. 그건 맞아.
무대도 보고 힌트도 주시고. 겉으로 샴페인이야.
야, 한해 정반대.
정반대 같아 our type. 넌 J 난 완전 P. S와 N극이지만.
잘 들리네.
아, 우리 햇님 양이 뭐야, 무슨 소리야? 뭐 칼끈은 뭐예요? 칼끈은 뭐예요? 예. 아, 소스. 아, 착해, 착해. 착해.
더 헬스케졌어.
그냥 같이 먹어.
같이 먹고 그다음에 나중에 또 햇님이 혼자 먹을 때 그때도 우리 같이 먹고.
아이, 무슨 소리. 아이, 무슨 소리. 자, 맛있게 드세요. 1차, 1차.
맛있게 드세요.
아, 준호 씨. 아, 가정의 달. 준호.
아유.
야, 저렇게 막 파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저 그냥 입에 넣네.
파채 같이 먹다가 서로 붙어서 점점 점점.
세상에 파채로요?
그거 돼?
고추로 한번 할까요?
에?
고추로 한번 할까요?
아, 고추로.
만났다. 가정의 달. 여러분 사랑하시고 결혼하시고 행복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아, 그럼 진짜지, 그럼 진짜. 아, 진짜지, 그럼. 부부인데. 부부인데.